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여기는 저희 부엌 창틀이에요. 부엌 창틀에다가 잇꽂이 아이를 여기다 갖다 올려놨거든요. 어, 전에는 미니 염자를 여기다 올려뒀었는데 미니 염자는 이제 거실 선반에다가 옮겨두고 어, 얘는 잇꽂이, 백모단 잇꽂이예요. 베란다 안에 두니까 많이 웃자랐어요. 어, 베란다 빨래 건조대 위에다가 올려뒀었거든요. 근데 요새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어, 많이 웃자랐어요. 백모단 잇꽂이거든요. 이렇게 목대가 길어졌죠. 음, 많이 웃자랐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갖다가 창틀에 어, 방충망 닫으면은 음, 그래도 통풍이 조금 되고 햇빛, 해질 무렵에 햇빛 살짝 보여주거든요. 한 1시간 정도? 음. 그래도 베란다 안에 있는 것보다는 여기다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부엌 창틀에 갖다 올려놨어요. 얘는 다이소 천 원짜리 바구니거든요. 길쭉한 바구니예요. 여기다가 잇꽂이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칠복수, 칠복수를 어, 밖에 창틀에다가 이렇게 내놨어요. 음, 그래도 밖에 나가니까 조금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 어, 크게 표시는 안 나고 있어요. 그래도 하루 다르게, 하루가 다르게 어, 조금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좀 시간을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칠복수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음, 엄청 크죠, 로제트가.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사이즈예요. 음, 다육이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 화분도 제일 크고. 그래도 밖에서 노숙으로 키워야지 집안에서 뭐 베란다나 거실에서 키우면은 많이 웃자라거든요. 날씨도 덥고. 그래도 거실에 에어컨을 어, 자주 틀어주거든요. 에어컨을 틀어주니까 잇꽂이 아이들이 웃자람 방지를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베란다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베란다에는 어, 에어컨을 못 틀고 선풍기만 틀어주거든요. 협소한 베란다에서 음, 선풍기만 계속 틀어주니까 베란다는 너무 더워요. 그래서 음, 잇꽂이들이 많이 웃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연봉 목대가 점점 길어서 이렇게 음, 옆에 용월을 피해를 주고 있네요. 얘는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음, 연봉이 물을 좋아해서 제가 이틀 전에 물을 또 줬거든요. 여기는 밖에 창틀인데 비가 내려도 여기는 빗물을 제대로 못 먹어요. 어, 여기 구석에 있는 용월은 어, 빗물을 아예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을 항상 챙겨주고, 예, 있어요. 예, 물을 항상 챙겨주고 있어요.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목대가 점점 길어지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대가 점점 더 길어지면 이제 밖에도 못 내놓을 것 같아요. 음. 목대가 길면은 이쁘기는 한데, 음, 너무 길어지네요. 얘는 잇꽂이 아이들 잘 자라고 있죠? 화분 위에서. 음. 화분 위에서 잘 자라고 있어요. 저는 트럼펫 핑키. 꽃대가, 어, 꽃, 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이제 꽃잎이 다 마르고, 어, 씨앗이 생기나 봐요. 음. 트럼펫 핑키도 잎장이 얇아서 물을 자주 줘야 되거든요. 제가 물을 몇 번 줬는데 그래도 하엽이 졌네요. 음. 이쪽에는 오팔리나, 저기는 블루 엘프. 이렇게 그래도 밖에서 노숙한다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칠복수는 너무 예쁘죠? 베란다 안에 한 이틀 뒀더니 가운데 생장점이 위로 볼록 올라왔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더 웃자라기 전에 여기다가 갖다 올려놨답니다. 음. 더 이상 웃자라지 말라고 여기다가 또 올려놨어요. 음. 얘도 분갈이하고 물을 한번 줬거든요. 네. 한번 주고, 하, 예쁘게 자라면 좋을 텐데 얘도 너무 까다로워서, 어, 키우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음. 작년에, 작년인가? 작년 겨울에 제가 이천 원 포트 다섯 포트 데려와서, 어, 여름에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보냈거든요. 물러서. 어린 아이, 어, 굉장히 까다로운 아이라서, 어, 이천 원 포트 어린 아이를 데려오면은 키우기가 좀 힘들어요. 관리하기도 힘들고. 예, 많이 신경 써서 키워야 되는데 제가 별로 관심을 안 줬더니 물러서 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묵은 아이를 데려왔거든요. 좀 큰 사이즈예요. 음.
큰 아이를 데려왔더니 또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부담이 되네요. 이렇게 굉장히 커요. 음. 화분하고 이거 칠복수하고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더 넘어요. 음. 이십 센티미터 훨씬 넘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사이즈. 음. 이렇게 확장의 아파트에서는 어, 다육이가 너무 사이즈가 크니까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음. 어, 얘는 연봉은 제가 물을 좀, 음, 묵였더니 잎장이 굉장히 빵빵해졌네요. 음, 머리가 무거워서 목대가 아래로 다 늘어지고 있어요, 지금. 음. 목대가 막 다 이렇게 아래로 음, 내려갔죠. 이렇게 어느 정도 목대가 조금 있는 아이를 데려오면은 금방 목질화가 되어서 이렇게 금방 자라요. 음. 어, 영월도 목대가 조금 있는 아이를 데려왔었거든요. 작년에. 얘도 키운 지가 일 년 됐어요. 영월, 홍영월. 얘는 숙인의 다육에서 데려왔던 것 같아요. 엄청 가격도 착하게, 예, 착하게 데려왔어요. 한 이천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 이천 원인가? 그때 그렇게 데려왔던 것 같아요. 음. 얘는 연봉은 제가 키운 지가 한, 어, 오 년 정도? 예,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얘도 계속 밖에서 노숙을 시키면서 키웠으면은 목대가 이렇게 안 긴데, 제가 거실에서 키우다가 베란다에서 또 키우다가 그래서 목대가 좀 더 이상 안 길고 짱짱하게 좀 천천히 자라라고 여기다가 밖에 창틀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랬더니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햇빛 보여주고 그러니까 목대가 더 빨리 기는 것 같아요. 음. 어, 댓글에 보면은 다육이가 빨리 안 자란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밖에서 노숙을 시키면은 성장이 빨라요. 예, 햇빛 보여주면서 물 관리도 제대로 잘하고 그러면은 성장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쑥쑥 잘 자라요. 예, 짱짱하게. 음. 햇빛 보면서 자라면은 짱짱하게 예쁘게 물들면서 자라거든요. 얘네도 잎꽂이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서 자란답니다. 햇빛을 보여주면. 얘네는 베란다 안에서 계속 뒀던 아이들이라서 초록초록하죠. 음.
얘네는 햇빛을 계속 보여준 아이들이고, 어, 오후에 해질 무렵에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인가 두 시간? 예, 최대 두 시간 햇볕 보여, 어, 볼 수 있거든요. 해질 무렵에. 그래도 이렇게 물이 들었죠. 음. 그래도 밖에서 노숙으로 키워야지. 어, 베란다 안에서 뭐 햇빛 아무리 잘 들어온다 해도 웃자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뭐 될 수 있으면 밖에 다 내놓으면 좋겠지만 밖에 못 내놓은 아이들도 음, 있으니까 이제 뭐 다육이 어, 개체수는 더 이상 늘리고 싶지는 않는데 자꾸 이쁜 애들이 보이면 또 데려오고 싶고 그러네요. 음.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렸어요. 음. 날씨가 많이 흐려서 이렇게 많이 흐렸죠. 음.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